네, 안녕하세요. 소스매직입니다. 네, 제가 오늘은 이제 스뱅갈리덱 리뷰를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이제 스뱅갈리덱 같은 경우에는 이제 트릭덱이어서 제가 정말 아쉽게도 해법을 알려드릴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이제 여러분들이 이 스뱅갈리덱을 많이 구매하실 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제가 이 연출을 이제 쫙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지금 이 손에 들고 있는 게 스뱅갈리 덱이고요. 제가 지금 관객이 없는 관계로 제가 관객 역할과 이 마술사 역할을 동시에 수행을 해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관객님 안녕하세요. 제가 이렇게 보신 것과 같이 카드 한 덱을 준비했는데요. 제가 이 카드 덱을 열어서 본격적인 마술을 시작하기 전에 이제 관객님께서 이제 제가 이 카드가 전혀 이상이 없다는 걸 확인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는 것과 같이 모든 카드들은 아주 잘 섞여 있습니다. 아주, 아주 잘 섞여 있죠? 이제 여기서 관객님께서 카드 한 장 고르시면 되는데요. 제가 지금 이렇게 보여드리는 것 같이 이렇게 카드를 제가 드리블 할 때 원하시는 때 이제 스톱을 해주셔서 카드 한 장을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갑니다. 스톱. 자, 이 부분. 자, 제가 지금 이 맨 위에 올려놓은 카드가 관객님께서 이제 고르신 카드입니다. 저는 이 카드를 보지 않을 테니 관객님 여러분들께서만 이 카드를 잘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 외우셨죠? 제가 관객님께서 이 고르신 이 카드를 카드 덱 맨 위에 올려놓고 바로 이렇게 중간에 넣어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러면 제가 관객님이 이 카드가 뭔지도 모르고 그냥 중간에 있는 것만 아는 상태죠. 하지만 저는 지금 마술사이기 때문에 놀랍게도 제가 신호를 주면 관객님께서 고르신 카드가 위로 올라오게 됩니다. 자, 신기하죠? 제가 여기서 의심할 수 있기 때문에 한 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신 것같이 3하트 이렇게 중간에 배치를 해두고요. 여기서 제가 또 드리블을 해주면 놀랍게도 관객님께서 고르신 카드는 다시 한번 위로 올라오게 됩니다. 자, 여기까지 하면 충분히 충격이 갔겠죠, 여러분들한테. 자, 여기서 제가 이제 덤으로 한 가지 더 멋진 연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2에서 5까지 원하시는 숫자 한 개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 이건 마술 아니에요. 맞추는 건 마술이 아닙니다. 참고로. 자, 저는 지금 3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카드를 하나, 둘, 셋 이렇게 세 부분으로 나눠서 세 팩으로 이렇게 짝짝 배치를 해놨죠. 여기서 원하시는 거 한 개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저는 이 가운데 있는 걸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가운데 있는 카드를 보면 놀랍게도 예상하셨겠지만 아까 우리가 골랐던 3하트가 나오게 됩니다. 자, 하지만 이 3하트가 계속 올라오는 이유, 아직 다 모르실 거 아니에요. 이 3하트가 계속 올라오는 이유는 물론 마술이어서 올라오는 거지만 얘가 모든 카드들 중에서 제일 힘이 센 카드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말할 수도 있고, 아니면 제가 에이스 스페이드 다음으로 좋아하는 카드가 3하트여서 그렇게 말할 수 있겠죠. 하지만 제가 여기서 이 3하트에게 아니면 이 카드 전체 덱에게 다시 한번 신호를 주면 놀랍게도 모든 카드들이 3하트로 변하게 됩니다.
What?
자,
What the fuck?
자, 보시죠? 보이시죠? 모든 카드들이 3하트로 변해버렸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모두 착취 연출입니다. 자, 제가 여기서 카드를 커서하면 놀랍게도 3하트가 아닌 4하트가 나오게 되고, 여기서 다시 신호를 주게 되면 놀랍게도 아까처럼 모든 카드들은 제자리를 찾고 다시 잘 섞이게 되죠. 감사합니다. 자, 여기까지가 이제 스뱅갈리 덱의 전체적인 연출입니다. 네, 스뱅갈리 덱 아까 보셨던 것 같이 모든 카드들이 갑자기 막 위로 올라왔다 막 아까 광기 골랐던 카드로 바뀌고 또 이렇게 카드를 나눠서 세 팩으로 나눠서 했는데 어느 쪽에 골라도 이제 광기 카드가 나오게 되는 그런 아주 신기한 마술입니다. 네, 이게 맨 처음에 이제 연출은 키카드와 비슷하다는 생각을 하신 분들도 있을 겁니다. 물론 이제 키카드에 비슷하고 원리도 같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사실상 원리는 아주 정반대고요. 네, 손기술 하나 까딱하지 않고 손 하나 까딱하지 않고 카드를 위로 올라오게 할 수 있다는 점과 나중에 마지막 부분에서 관객이 카드를 모든 이 카드들 전체를 관객이 고른 카드로 바꿀 수 있다는 점이 엄청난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가격은 8,000원 정도여서 누구나 쉽게 구매를 해서 즐길 수 있고 또 효과도 굉장히 좋기 때문에 꼭 한번 사셔서 이제 관객 이제 다른 사람들 보여드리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이 연출은 제가 이 스뱅갈리 덱을 연출은 제가 수만 가지 연출 중에서 아주 조금밖에 안 되는 거고, 이 스뱅갈리 덱을 사시면 또 다른 여러 가지 연출, 자기만의 연출 만들어서 또 관객들에게 보여줄 수 있으니까 이 점도 참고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스뱅갈리 덱이 리뷰였고요. 네, 다음엔 더 재미있고 유익한 마술 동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영상이 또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네, 다 아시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기 바라고요. 네, 제가 다음에는 더 좋은 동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끝!